스무 가지에 가까운 반찬들이 그릇에 담겨 나옵니다. 하나하나 세지 않은 간에 각각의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이 층으로 더 쌓게 되는 반찬들, 구수하게 만들어진 숭늉을. 안녕하세요, 먹드래요입니다. 건강을 더 챙기게 된다면 꼭 한번 강릉 산채 정식집입니다. 점심 장사만 하기에 예약이 필수지만 그 예약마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스무 가지에 가까운 반찬들이 그릇에 담겨 나옵니다. 하나하나 세지 않은 간에 각각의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이렇게만 나와도 충분해 보이는데 상에 놓을 자리가 없어 이 층으로 더 쌓게 되는 반찬들. 가지 표면을 덮을 정도로만 튀겨진 가지튀김, 그리고 더덕과 황태구이, 한정식집의 필수, 구수한 된장찌개까지. 이제 돌솥밥을 열어봅니다. 거친 바닷바람을 이겨내며 자란 나물, 갯방풍이 눈에 띕니다. 봄철 제철 나물이라 더 입맛이 삽니다. 밥을 공기에 담고 뜨거운 물을 돌솥에 부어 숭늉 만들기는 필수. 저도 들은 얘긴데 원래 사장님이 법원 식당을 운영하면서 음식맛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노암동 지나 현재 홍제동에 와서도 문전성시. 한때 사장님의 건강으로 지난해 십일월 문을 닫는다는 얘기도 있었지만 찾는 이로써 다행스럽게도 여전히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숭늉이 다 만들어졌겠죠. 뚜껑을 열고 구수하게 만들어진 숭늉을 바라만 봐도 행복합니다. 푸짐하면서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한상, 강릉의 산채 정식집이었습니다.